네. 자, 파월은 지수 상승을 보고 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어, 구체적인 내용하고 그 다음에 또 제가 지금 시장 어떻게 보는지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지금 시장은 그 섹터별로 대장, 어, 대장주가 순환매가 도는 시장이다라는 말씀을 어, 먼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이제 제 밴드에다가도 오늘 유한양행 좀 올려드렸었지만 오늘 이제 대장이 유한양행이죠. 뭐, 뭐 바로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또 알테오젠이 급등하고 오늘은 좀 바이오 쪽으로 어, 유, 어, 지금 유한양행이 대장을 잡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우선은 나스닥이 급등을 했고 지금 선물도 비교적 양호한 상황에서 어, 지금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삼성전자 쪽으로 돈이 안 들어가다 보니까 어, 지금 이제 바이오 어, 그리고 이제 또 일부 종목들이 어, 지금 시장을 주도하는 모습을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시장에 원래 대장주였던 종목들을 어, 좀 저점에서 어, 매수해놓고 좀 기다린다면은 어, 충분히 좋은 시장 아, 볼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려볼 수가 있겠고요. 어, 제가 이제 추석 때도 여러분들한테 어, 지금 이제 그 연준이 빅 컷을 할 것이다라고 이제 제 밴드에 어, 직접 좀 예상을 했고 그대로 좀 흘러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일본이 동결을 했는데 뭐 오전까지는 저는 이제 시장이 그 혹시라도 일본 <laughs> 일본 은행이 어, 지금 뭐 금리 인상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어, 또 이제 오후에 있는 기자회견에서 금리 인상에 대한 뉘앙스를 줄까봐 어, 지금 약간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는 있습니다만 어, 저는 뭐 그렇게 어, 시장에 충격을 줄 만한 강력한 매파적 발언은 하지 않을 거라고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한번 종목들 좀 보면서 말씀 한번 드려볼게요. 자, 우선은 오늘 이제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제가 이제 전화 연결이었기 때문에 한번 그 어제 전화 연결해서 편입한 종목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자, 한번 보시면은 자, 이제 어제 전화 연결로 편입한 종목은 이제 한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엘아이지넥스원, 한화 시스템 둘 다 좋죠. 엘아이지넥스원은 또 장중에 브이아이피에서 좀 매매를 했었고, 한화 시스템도 오늘 강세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지금 어, 지금 그 해리스가 되든 트럼프가 되든 그 스탠스 자체는 좀 자주국방 쪽으로 좀 맞춰져 있고, 그 다음에 어, 지금 이제 수출주, 그러니까 방, 그러니까 과거에는 이제 방산이 그냥 어, 지금 이제 대선 이슈로 인한 그 주한미군 철수 이런 쪽으로만 좀 묶여 있었다면 최근에는 어, 이제 환율 이슈와 그 다음에 또 실적 이슈로 같이 묶여 있는 섹터가 바로 어, 이쪽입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어, 충분히 어, 지금 이제 방산주 쪽은 어, 실적 기대감과 환율도 도와주면서 어, 추가 상승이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자, 한화시스템 그대로 한번 둬보도록 하겠고요. 뭐 아직까지 수익률이 크진 않는데 이제 어제 편입을 했기 때문에 한번 리뷰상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어, 오늘 여러분들 종목 편입하기 전에 한번 일 분 섹터 분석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clears throat> 자, 이제 반도체도 여러분들 지금 이제 모건 스탠리가 반도체 리포트를 냈죠. 그러면서 지금 어, 지금 이거 뭐 조사한다는 얘기도 있어요. 왜냐하면 리포트 나오기 직전에 대량 매도가 나와서 이거 선행매매 아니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좀 걱정을 하실 겁니다. 뭐 에스케이하이닉스나 이런 종목들 들고 계신 분들. 그런데 어, 지금 그 어, 이제 보면은 이게 약간 이율배반적인 게 모건 스탠리에서 똑같이 엔비디아랑 그다음에 에이엠디랑 어, 요런 애들 지금 그 리포트 나온 거를 보면은 어, 이제 그러니까 반도체 시장의 성장에 대해서 상당히 긍정적으로 얘기하는데 똑같은 논리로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조금 약, 안 좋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니 그 지금 이제 그냥 종목 자체에 문제가 있으면은 모를까, 지금 반도체 시장의 스탠스는 똑같은데 어디는 나쁘게 얘기하고 어디는 좋게 얘기하고 이게 이제 좀 모순이다 이런 얘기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하시기 바라겠고, 그다음에 어제 이제 테슬라가 급등했죠. 어, 이제 물론 자율주행 이슈도 있습니다만, 어, 지금 이제 어, 이제 긍정, 그 구체적인 거는 이제 금리나 수혜를 테슬라가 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판매량 증가에 대한 기대감으로 어, 이제 테슬라가 급등했고 오늘 이 차 전지가 올라오고 있다 말씀드리겠고요. 그다음에 이제 대항고래는 이제 한국가스공사는 저도 이제 장중에 매매를 하는 종목이지만은 어, 이 차 전략회의가 이십오 일에 이제 시작을 하는데 여기에 대한 기대감으로 오늘 한국가스공사가 급등을 했다. 제, 제 밴드 보면은 나와요. 그럼 보시기 바라겠고, 그다음에 이제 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이제 유한양행이 현재는 또 대장이고, 어, 지금 이제 금리 인하로 확실히 좀 돈이 몰려야 되는데 어, 지금 대장주가 지지부진하다 보니까 어, 이런 쪽으로 낙수 효과로 이제 대, 이런 쪽이 상당히 좀 잘 간다라는 거 말씀 좀 드려볼 수가 있겠고요. 어, 수출주는 우리가 이제 화장품하고 최근에 이제 방산하고 그다음에 식품을 볼 수 있는데 오늘은 여기서 한 종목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종목 한번 가보고 말씀드릴게요. 저는 이제 오늘 여러분들 대장주 눌림목에서 한번 사보겠습니다. 현재가 오십이만 오천 원에 삼양, 삼양식품을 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이제 이런 매매를 좋아해요, 원래. 왜냐하면 어, 그냥 뭐 단순히 뭐 저출산이나 이런 쪽, 저출산 아니면은 어, 또 이제 그냥 테마주들 있지 않겠습니까? 뭐 시, 그, 그 다음에 뭐 초전도체 이런 종목들은 어, 이제 이슈로 크게 급등했다가 어, 그 다음에 이슈가 끝난다고 반등이 이렇게 나오진 않습니다만, 우리가 이제 뭐 그 바이오나 그다음에 이런 어, 삼양식품 같은 대장주급의 종목들은 어, 일단은 그 고점을 찍고 지금 눌림목을 주고 있고 지금 시장에서 아무도 보고 있지 않지만 이런 종목들은 또 간다라는 거예요. 왜냐면 모멘텀이 그대로 있고 그다음에 제가 이따가 자료로도 보여드리겠는데 어, 지금 이제 삼양식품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시장에 관심이 많이 떨어진 상황에서 기업의 성장은 계속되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또 그냥 눌림목에서 잘 사놓고 기다리면은 수급 들어오면서 급등해서 굉장히 쉽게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삼양식품 또 아무도 안 볼 때, 제가 이런 매매 잘하지 않습니까? 아무도 안 볼 때 매수해놓으라는 겁니다. 최근에 이제 밴드 보시면 아시겠지만 유한양행이나 한국가스공사도 한참 눌려있을 때 다 매수해가지고 또 오늘 수익을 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자리 사놓으면 하방은 막혀있고 어, 또 뭐 어, 이제 빠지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을수록 오히려 더 간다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삼양식품 그럼 왜 제가 보고 있는지 다시 봐야 되는지 한번 말씀 한번 드려볼게요. 자, 한번 자료 보면서 말씀 한번 드려볼게요. 자, 보시면은 여러분들 이게 그 그 몇 달 전 기사가 아닙니다. 바로 이틀 전에 나왔던 기사인데요. 올해 라면 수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삼십이 퍼센트 증가했는데 일조를 넘었습니다. 그러니까 팔 개월 만에 지금 라면 수출만 일조 원이 넘으면서 엄청난 성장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그 우리가 이제 과거에 라면이라고 하면은 그 약간 이제 그 원자재 쪽으로 그 원자재 쪽으로 해서 이제 밀가루 가격과 이제 연동돼 가지고 움직였거나 아니면 어 그다음에 이제 뭐 식품주기 때문에 뭐 배당이나 아니면 지수 방어주로 많이 매매를 했었습니다만 어 최근에는 이제 수출주 그다음에 성장주 개념으로 어 약간 그 시장의 rebalancing이 되면서 어 지금 이제 라면주들이 어 지금 이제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죠. 특히 그다음에 이제 농심이나 오뚜기 같은 경우도 물론 이제 좋지만 아직은 이제 수출 주도로 가고 있진 않죠. 근데 하지만 어 삼양식품 같은 경우에는 내수보다는 수출 쪽에 좀 포커싱이 맞춰 있다 보니까 어 최근에 이제 금또 최근에 그 빅컷 단행하면서 환율이 급등하면서 또 이런 쪽이 좀 잘 갈 수 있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다음에 다음 내용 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은 어, 불닭볶음면 어, 말레이시아에서 오믈렛으로 활용한다 뭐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우리가 이제 하나의 제품이 이제 그 어, 하나의 제품이 시장에서 알려져 가지고 우리 예전에 허너, 허니버터칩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꼬북칩, 그 다음에 뭐 한때는 또 대용량으로 나왔던 뭐 곰표 뭐 이런 이런 것들 그 제품들이 어, 한번 유행을 확 탔다가 또 이제 사람들이 어, 이제 먹, 어, 뭐 신기해가지고 이제 한번 구입을 했다가 어, 좀 유행이 끝나면은 다 이제 제품들이 사실은 어, 죽어버립니다. 그래서 어, 이제 인기가 떨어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불닭볶음면도 이런 그런 그 캐즘이 발생할, 발생할 수 있지 않겠냐 이런 얘기들이 많이 있었어요. 하지만 최근에는 이렇게 불닭볶음면을 이런 그 다른 요리로 이런 식으로 이제 활용도 많이 하면서 이게 이제 장기적으로 어 지금 스터디셀러가 스테디셀러가 될 수 있는 그런 발판을 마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적이 확실하기 때문에 저는 전고점 돌파 다시 할 거라고 봐요. 그래서 지금 이제 아무도 관심 없을 때 밑에서 한번 사보자. 제가 이제 주도주 눌림목 잘 하니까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차트 보면서 한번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요거랑 이제 교육이랑 제가 오늘 한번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우선은 여러분들 이제 삼양식품이 시가총액이 지금 오늘 기준으로 약 사조가 조금 안 돼요. 그러니까 삼조 팔천억짜리 종목인데요. 그러니까 이게 잡주나 아니면은 급등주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한때는 그 또 올해 초반에는 전체적으로 식품주를 주도했었던 대장주이고 주도주입니다. 이런 종목들은 이제 올라갈 때도 몇 개월 가지만 눌린 다음에 어딜 봐야 되냐면은 그러니까 육 개월 동안의 평균 가격을 봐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게 초록색 선이 이제 육십 일 선이고 이게 이제 삼 개월의 평균 이동 평균 선이고 어 이게 이제 흰 그 회색 선이 백이십 일 선, 어 백이십 일 선입니다. 그러니까 육 개월 동안의 평균 가격을 여기에 표시해 놓은 건데 어 만약에 이제 육, 그 이런 그 이 백이십 일 선을 이탈한다라는 거는 어 이거는 이제 추세가 좀 죽었다라고 볼 수 있겠지만 어 확실히 지금 백이십 일 선을 지지하고 다시 올라가려고 어 지금 이제 준비 중이기 때문에 여기서 추세를 돌린다고 봅니다. 그래서 주도주들은 급, 그 백이십 일 선을 상당히 좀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됩니다. 자, 그래서 한번 자료 한번 볼게요. 자, 보시면은 이차, 자, 이창원의 주식교실 한번 볼게요. 자, 보시면은 그 중대형주의 경우, 예, 저 요거는 여러분들 제가 이제 어, 자료 갖고 나온 겁니다. 제 자료입니다. 아, 만든 거. 그래서 어, 중대형주의 경우 추세 반전의 신호는 어, 육십 일 이동평균선이나 백이십 일 선을 봐야 된다. 그래서 어, 육 개월이나 육, 어, 그다음에 삼 개월 평균 가격 위로 올라왔다는 거는 하락 추세가 상승 추세로 전환될 수 있다라는 강력한 신호로 받아들여야 된다. 이렇게 이제 보는 겁니다. 그래서 전선전기주 올해 그 초반에 하락하다가 지금 그 육십 일 선이나 백이십 일 선 돌리고 나서 본격적으로 상승했는데 이렇게 몇 개월 동안 좀 중장기적인 스윙으로 가져가는 종목들은 육십 일, 백이십 일 선 반드시 봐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삼양식품 같은 경우에도 백이십 일 선 확실히 지지해주는 거 확인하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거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고, 요거 여러분들 이따가 제가 공개 방송에서 어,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냥 단순히 그냥 식품으로 보지 마시고 어, 환율과 그 다음에 실적 이슈가 있는 어, 수출주다라는 거 여러분들 꼭 명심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좋습니다. 자, 그러면 어, 일단은 그 차, 차트 보면서 다시 한번, 자, 일 차 목표가는 어, 제가 이제 육십오만 원 좀 잡을 거고요. 그다음에 손, 어, 제가 이제 손절가는 어, 사십오만 원 잡고 한번 대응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